안녕하세요, 김팀장입니다. 여기 보시면 하얀색 느타리하고 분홍색 느타리, 그 다음에 표고 배지가 있습니다. 이 하얀색 느타리를 백색 느타리라고 하는데요. 이 백색 느타리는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또 이렇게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또 이렇게 분홍색 느타리도 있습니다. 이 분홍색 느타리는 아이들 교육 학습용으로 많이들 찾고 계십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다 자라진 않았어요. 균사가 좀 힘이 약한 균사라서 제가 이것을 오늘 왜 이렇게 가져왔냐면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이벤트를 하려고 가져왔습니다. 전화를 받아보면은 상당히 많은 영상을 봤다면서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버섯 관련해서 영상을 다 보고 계실 건데요. 하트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이벤트를 할 겁니다. 어떤 이벤트냐 하면 이 3kg의 표고 배지하고 그 다음에 이 백색 느타리 종균입니다. 이 백색 느타리 종균이에요. 제가 이 표고 배지 하나랑 백색 느타리 두 병을 총 20분에게 제가 드릴 거예요. 총 20분에게 드립니다. 2021년을 맞이해서 제가 새해 인사 겸 여러분들한테 한 20명을 선정해서 이 표고 재배하고 그 다음에 백색 느타리를 재배해 보시라고, 집안에서 너무 팍팍하게 사지 마시고 좀 이렇게 버섯을 키우면서 행복한 기분을 맛보시라고 제가 총 20분에게 표고 배지 2만원 상당입니다. 3kg 배지 굉장히 커요. 2만원짜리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백색 느타리 두 병입니다. 이것도 하나에 3,000원 정도 하죠. 그러면 두 병, 총 세 가지를 제가 보내드릴 텐데요. 택배비까지 저희가 못 해드리니까 선정되신 분들은 주소, 성함, 전화번호 올려주시면 제가 계좌번호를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그러면 택배비 4,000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택배비 4,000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택배 박스에다 싸가지고 여러분들 가정에 총 20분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이벤트를 어떤 분들한테 드리냐면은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표고를 여러분이 받았으면 어떻게 키울 것인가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이런 표고를 받았어요. 이거는 한 3개월에서 4개월 동안 배양을 시킨 거예요. 갈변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면 받자마자 이거를 이런 칼로 잘라야 됩니다. 비닐을 커팅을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비닐을 벗기면 이렇게 표고 배지가 곧 버섯이 튀어나옵니다. 이 표고 배지는 충격을 받아야지 버섯이 잘 나와요. 그런데 택배를 보내면 한 2, 3일 동안 충격을 먹을 거예요. 자동차 안에서. 그러면 여러분 가정에서는 비닐만 벗기면 버섯이 잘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표고 배지는 14도에서 18도 범위 내에서 가장 잘 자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가정에서 그냥 이거를 거실에다 어떤 스티로폼 박스나 아니면은 어떤 큰 그릇 같은 데다가 이렇게 놔두시면 버섯이 그냥 무조건 튀어나옵니다.
이거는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배지예요. 배지를 받으시면 이런 쟁반 위에다 올려놓으세요. 올려놓은 다음에 이렇게 신문지를 덮어주세요. 신문지를 이렇게 덮어주신 다음에 분무기로 수시로 물을 뿌려주셔야 돼요. 네, 분무기로 수시로 이렇게 물을 뿌려주세요. 하루에 한 6, 7번씩 뿌려주세요. 마르지 않게. 거실에서 재배하면 좋습니다. 그러면 한 4, 5일 지나면 손톱만한 버섯들이 올라올 거예요. 그러면 그 많은 버섯들 중에서 한 7개에서 10개 정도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솎아버리세요. 그래야 버섯이 커지니까. 너무 작으면 수확할 게 별로 없어요. 너무 가늘어 가지고. 그래가지고 버섯이 손톱만큼 올라와졌을 때는 신문지를 벗기세요. 신문지를 벗긴 다음에 이 상태에서 재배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7개에서 한 10개 정도 버섯이 나왔겠죠? 그리고 물을 이제 수시로 뿌려줍니다. 버섯은 크면 클수록 이 물을 많이 뿌려줄 때 버섯이 크게 열리거든요. 그래가지고 표고버섯이 요만해졌을 때, 표고버섯 갓이 이렇게 커졌을 때 수확을 하세요. 그러면 여기서 수확을 합니다. 수확을 하면 깨끗이 정리가 되잖아요. 깨끗이 정리한 다음에 2차 재배를 해야 됩니다. 자, 표고버섯이 이만해졌을 때 수확을 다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 표고버섯 배지가 건조가 돼야 됩니다. 일주일 동안 방 안에서 그냥 건조해 주세요. 건조해 주면 배지가 가벼워집니다. 왜냐하면은 버섯 딴 자리가 상처가 있으면은 곰팡이가 피거든요. 그래서 건조를 해버리는 거예요. 건조를 해버리면 이게 말라버리기 때문에 곰팡이 피해가 전혀 없습니다. 건조하면 이제 가벼워질 수가 아니에요. 이 가벼워지니까 2차 재배하기 위해서는 침봉을 해야 돼요. 침봉은 젓가락 같은 걸로 뚫어 주셔야 돼요. 배지를. 한 6개에서 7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이렇게 젓가락으로 구멍을 뚫고요. 이걸 가지고 김치통이나 세숫대 같은 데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30분간 담궈주세요. 담궈주시면 전에 있던 무게하고 똑같이 됩니다. 2차 재배를 시작하면 됩니다. 침봉을 했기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한 10일 정도 후부터는 다시 버섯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표고배지는 이런 방식으로 2차 재배까지 가능하나 보통 농가에서는 5차, 6차까지 재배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파트에서는 어떤 환경 조건이 사실 맞추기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한 2차 재배만 한번 이렇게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백색느타리 버섯 재배하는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병을 이렇게 받았으면은 먼저 노화된 균을 제거해야 됩니다. 이게 종균을 넣었을 때 균이 노화가 되거든요. 한 달 정도 배양이 되면은 여기 노화된 균을 숟가락으로 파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파내면은 이런 균이 떨어집니다. 근데 파낼 때에 노화된 균을 깨끗이 파야 돼. 깨끗이. 이렇게 깨끗이 파야 됩니다.
자, 이렇게 깨끗이 파냈습니다. 보시면 이 파낸 자리에 물을 부어주세요. 물을 붓고 물을 이렇게 부어 놓으세요. 한 15분 정도 부어 놓으시면 됩니다. 15분 정도 부어 놓고 15분이 지난 다음에 물을 다시 이렇게 따라 주시고요. 물을 따라내 주시고 뚜껑을 덮어 놓으세요. 뚜껑을 덮은 다음에 이렇게 한 이틀 정도 뒤집어 놓으세요. 이틀이 지난 다음에 다시 옳게 이렇게 세워 놓으시면 됩니다. 옳게 세워 놓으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혼자 발생이 돼요. 버섯이 좁쌀 모양처럼 조금 조금씩 올라와요. 그게 어떤 거냐면 바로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으로 백색 느타리가 올라와요. 올라오면은 뚜껑을 계속 닫아 놓으면 안 돼요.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이때부터 뚜껑을 열어놔야 되는데, 뚜껑을 열어놓고 재배하면은 아파트나 집안에 난방 때문에 건조해져요. 건조해지면은 자칫 잘못하면 마를 수가 있어요. 물도 이렇게 수시로 주지만 그렇다고 해서 물을 많이 주면 안 돼요. 수시로 주지만 마르지 않게 줘야 돼요. 쉽게 하는 방법은 이걸 재배할 때 이렇게 세워서 재배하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눕혀서 재배하는 게 습도가 안 뺏겨요. 그럼 버섯이 여기서 이렇게 우산처럼 이렇게 올라오겠죠. 이렇게 옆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와요. 그렇지만 잘 마르지가 않아요. 옆으로 이렇게 재배하면은. 이렇게 재배했을 때는 버섯이 말라가지고 좀 덜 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누여놓고 재배를 하시면 버섯이 또 이것보다 더 커져요. 최대한 크게 했을 때 여러분이 수확해서 드셔야 됩니다. 다만 버섯이 작을 때 물을 너무 많이 줘서도 안 되고요. 버섯이 컸을 때 물을 많이 줘야 되고, 버섯이 작을 때는 산소 요구량이 작지만 버섯이 이렇게 커지면 산소가 많이 필요해요. 여기 보시면 버섯이 예를 들자면 이렇게 커졌어요. 이렇게 크게 나왔어요. 이때부터는 산소가 많이 들어가야 돼요. 너무 꽉 닫아 놓으면은 머리 없는 버섯이 나와버려요. 여러분들이 산소를 많이 이렇게 들어가게끔 문을 열어주거나 공기가 들락날락 하는 곳에서 키운다 하면은 버섯 갓이 점점 커질 겁니다. 물론 물은 수시로 줘야 됩니다. 이 버섯은 물을 계속 줘야만이 버섯 갓이 커져요. 점점 커질수록 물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이걸 수확한 다음에요. 이 정도 컸을 때 수확한 다음에 다시 처음과 같이 물을 여기다가 부으세요. 2차 재배 팁.
이렇게 부어놓고 한 하루 정도 두세요. 하루 정도. 하루 정도 두시면 이 물이 싹 내려가요. 내려가가지고 다시 무거워져요. 무거워진 다음에 이제는 그때는 물을 빨아 먹어가지고 물기가 없단 말이에요. 뚜껑을 덮으세요. 덮어가지고 냉장고에 일주일 정도 두세요. 냉장고에 일주일 정도 두신 다음에 다시 재배양 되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꺼내서 1차하고 똑같이 재배하시고 버섯이 나오면 다시 옆으로 키우시면 2차 재배가 가능합니다. 이것도 2, 3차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이 팁을 이용하셔가지고 버섯 재배를 가정에서 이 코로나 시대에 아주 재밌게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이 느타리 종균은 꼭 재배만 할 게 아니고 제가 유튜브에 많이 설명했잖아요. 칡느타리 가능합니다. 백색느타리. 백색느타리 칡에다 넣으면 100% 가능해요. 그 다음에 원목 느타리. 원목을 베어다가 이 종균을 바르면 또 가능합니다. 그래서 칡느타리, 원목 느타리, 그 다음에 버섯 집에서 키우는 방법 세 가지가 있으니 여러분이 알아서 선택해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마지막으로 어떤 분한테 처음에 서두에 말했던 그 이벤트 당첨자를 누구한테 주느냐, 자, 지금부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제 유튜브에 가시면 오늘 영상을 보시고 거기에다가 주소, 그 다음에 이름, 그 다음에 전화번호, 버섯 신청합니다 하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꼭 구독, 좋아요를 해주세요. 영상을 보시고 제가 좋아요를 안 해주시니까 제 영상을 많이 안 본 줄 알고 있었어요. 좀 힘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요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총 20분에게 주소, 이름, 전화번호 올리신 분을 선착순으로 선정을 해서 20명째만 제가 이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아까도 설명했지만 2만원짜리 3kg 표고 배지하고 바로 집에서 벗어 나와요. 이 백색 느타리 두 병을 드립니다. 두 병. 6,000원 상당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것은 택배비는 저한테 내주셔야 돼요. 택배비 4,000원은 제 계좌번호로 입금해 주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선정된 사람과 택배비가 일치했을 때 제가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늦어질수록 이 비닐 안에서 표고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빨리 재배하시려면은 택배비하고 주소 3종, 이름, 전화번호, 주소 꼭 유튜브 댓글창에 버섯 신청합니다 하고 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택배로 일일이 다 싸가지고 빠른 시일 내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첨 안 되신 분들께는 또 다음에 기회가 있으니까 그때 또 여유가 있으면 제가 계속적으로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떻게 키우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혹시라도 별도로 필요로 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저렴한 비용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벤트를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